오늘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 조사기관에서 길을 가고 있는 100명의 사람들에게 요즘 어떻게 사십니까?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요즘 어떻게 사십니까? 이 질문에 가장 많이 한 대답 세 가지가, 첫 번째는 그럭저럭 삽니다. 두 번째가 마지못해 삽니다. 세 번째가 죽지 못해 삽니다. 그게 그 말인 것 같은데 <laughs> 세 가지 대답이 제일 많이 나왔답니다. 이 세 가지 대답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삶의 분명한 목적과 목표가 없으면, 자신의 삶에 분명한 목적이 없으면 자신의 삶에 대한 분명한 대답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국의 엘리트의 산실인 그 예일 대학에서 앞서 드린 질문과 비슷한 실험을 했습니다. 그 예일 대학교 그 전교생에게 당신의 장래 목표가 무엇인가를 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전체 학생의 3%만이 자신이 왜 공부하는지, 나중에 무엇이 될 것인지에 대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20년 후에 그들을 보았더니 진짜로 여러분 재밌는 현상이 나왔어요. 목표의식을 가지고 있던 그 3%가 다 부자가 되고 사회에 영향력 있는 삶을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머지 97%의 학생들은 말 그대로 그럭저럭 마지못해 죽지 못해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앞선 두 실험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정도의 결론, 의미 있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인생의 성공이란 것 어떤 물질이나 지적 능력에 달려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삶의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인생과 그렇지 못한 인생이 얼마나 다른 삶의 결과를 가져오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질문을 조금 바꾸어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떻게 사십니까? 여러분 지금 어떻게 사십니까? 여러분 정말 요즘 어떻게 사십니까?
말 그대로 그냥 주어진 현실이라 어쩔 수 없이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삶이 아무리 팍팍하고 힘들어도 여전히 내 삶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목적의식과 그 믿음으로 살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두 번의 편지를 썼습니다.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죠. 근데 고린도전서는 고린도라고 하는 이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낸 사랑의 서신입니다. 이 고린도서의 내용들을 보면 이 전반적으로 그 믿음 생활을 하면서 부딪히는, 가령 그 교회 내에서 일어나는 갈등의 문제라든지 윤리적인 문제 또는 우상의 문제 등과 같은 이런 어떤 실제적인 믿음 생활에서 부딪히는 그런 일들을 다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세 절의 말씀은요, 믿으려고 하지 않는 세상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가? 요즘처럼 믿으려고 하지 않는 이 세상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가? 다시 말하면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에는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세 가지 삶의 이유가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나의 살아온 믿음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한번 되돌아보시면서 오늘 말씀과 여러분의 삶을 한번 이렇게 엮어서 우리의 믿음과 삶의 이유를 대조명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이렇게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이 말하는 믿는 자들의 첫 번째 삶의 목적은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첫 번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여러분, 사람들이 그 일상의 삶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본래의 목적을 잊지 않고 산다는 것, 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부모가 부모의 자리를 지킨다는 것, 직장인이 직장인의 자리를 지킨다는 것, 특별히 교회에서 직분자들이 직분자리의 자리를 지킨다는 것, 이 굉장히 그 목적을 이루는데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삶의 자리에서 본래의 목적을 벗어나기 시작하면 처음에는요, 뭐 특별하고 뭔가 멋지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화려하고 멋지게 보이는 그 이면에 그 이면이 점점 더 골막하고 부패되어 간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망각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을 이탈하면 그 목적 이탈함의 결과는 결국 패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 그 백성들을 늘 생각하며 검소하게 사는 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총애하는 신하가 왕에게 이웃 나라를 갔다 오면서 최고급 금수저 세트를 이렇게 선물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신하들이 왕의 찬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선물 받은 챙을 올렸더니 왕이 그것을 다 물리고 원래 먹던 노 세트로 다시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그 신하가 내심 걱정을 했죠. 아, 내가 왕에게 이렇게 선물한 게 잘못했나라고 하고 있는 중에 왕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께 말합니다. 왕이시여, 왜 금수저와 금대접을 물리시고 이 놋그릇과 놋수저로 음식을 드셨습니까? 그때 임금이 말합니다. 신의 마음은 참 고맙소. 하지만 만일 내가 금수저로 밥을 먹으면 이내 금수저에 어울리는 화려한 음식을 만들어야 하고, 화려한 음식이 올라오면 수라상도 금그릇에 어울리게 크고 화려한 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상이 크고 화려해지면 이 방의 가구들도 비싸고 화려한 가구들로 바꿔야 하지 않겠어? 나중에는 식당도 궁궐도 다 커지게 되고 결국에는 금그릇 하나 때문에 백성들의 삶이 더 고단해지는 것을 내가 생각하니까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어. 여러분들 아주 작고 사소한 일상 속에서도 그 본래의 목적에 충실하고 있는 그 왕을 보면서 그 나라 백성들 참 행복하겠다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이처럼 한 사람의 그 자신의 인생의 목적의식이 분명한 사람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더하는 큰 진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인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분명한 삶의 목적이 있다면 여러분, 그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미국의 새들백 교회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교회인데요. 이 릭 워렌 목사님이 쓴 책 목적이 이끄는 삶, 여러분 잘 아시는 책인데요. 이 목적이 이끄는 삶은 지금도 꽤 오래 그 책이 나온 지 오래됐는데도 믿음의 방향성에 굉장히 많은 도전을 주는 그런 책이죠. 이 목적이 이끄는 삶에 보면요, 그 5가지의 그 삶의 목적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계획되었다. 두 번째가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났다. 세 번째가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도록 창조되었다. 네 번째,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도록 지음을 받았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우리는 사명을 위해 지음을 받았다. 여러분이 목적이 이끄는 삶에 나와 있는 이 다섯 가지의 삶의 목적을 보면서 문득 오늘 본문 31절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가족, 그리스도를 닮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것, 사명을 위해 사는 것, 이 모든 것이 결국 뭐냐면 본문 31절의 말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는 이 말씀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게 주어진 삶은 부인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삶에서 우리는 먹어야 하고 자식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어진 인생을 멋지게 스케줄하는 것 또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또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것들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잊지 말아야 할 첫 번째는 뭐냐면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내 배를 채우고 내 유익을 채우고 욕심을 채워가는 것이 아니라 포커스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법이나 형태는 다릅니다. 우리 삶의 형편 또한 다 달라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 삶의 형편이나 자리에서 우리의 공통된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어야 합니다. 영국의 청교도 소설가이죠. 리차드 백스트. 리차드 백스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성도에게 기쁨이 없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기 때문이다. 성도로 살아가면서 기쁨이 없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에 100% 공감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 안에 기쁨이 없다면 우리 삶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에게 기쁨이 없는 것은 그 삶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내 삶을 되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다짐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전 교회에 고물상을 하셨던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집사님 고물상을 심방을 할 때 항상 오지 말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굉장히 초라한 조그마한 방인데 가면 수십 년 된 그 라디오를 계속 틀어놓고요. 우산도 여러분, 우산도 막 다 부러진 우산이지만 다시 막 엮어서 실로 감고 줄로 감아서 그렇게 우산을 썼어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그렇게 아껴서 모은 돈을 제가 심방을 가면 장학헌금과 구제헌금을 냅니다. 여러분, 아무리 왕궁 궁실에 살아도요, 자신의 배를 채우고 욕심을 채우려고 살다 보면 만족이 없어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다고다고 민족이에요. 다고다고족이에요. 끊임없이 달라고 끊임없이 그 만족에 더 큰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 인간이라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자신의 배를 채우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얼굴을 찌푸리며 사는 것보다 초라한 고물상에서 그렇게 아끼면서요, 그렇게 모은 것들을 흔쾌히 헌금함을 통해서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를 섬기며 살아가는 이 아름다운 모습, 그것이 본래 인간의 목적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는 마음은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기쁨이 가득하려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림에 초점 맞추어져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어떻게 사십니까? 여러분의 그 한 행동, 그 한 말, 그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영광 돌림의 모습을 통해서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 삶에 또 다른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32절 33절 제가 읽겠습니다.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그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세상에는 여러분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남에게 유익도 손해도 주지 않는 개미와 같은 사람. 두 번째 유형은요, 거미와 같이 남에게 손해만 주는 사람. 세 번째 유형은 꿀벌과 같이 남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 여러분 어느 종류의 사람인 것 같습니까?
문득 세상이 참 많이 각박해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각박해진 이유를 생각하게 되면서 많은 이유들 중에서 자신의 그 유익을 사람들이 먼저 챙기는 이 이기심이 점점 더 팽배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신을 먼저 생각하면요, 그 배려나 용납이나 관용이나 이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요원해집니다. 자신을 먼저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먼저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치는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치는 자. 왜냐하면 나에게 유익하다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 다 유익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기준과 내 유익이 다른 사람에게 꼭 유익이 되고 기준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32절, 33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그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여정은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 굉장히 바보 같아 보여요. 그런데 나의 유익보다 모든 사람의 유익을 추구하는 그 순간 우리 인생은 또 다른 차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 신문기자 필립 옌이라는 분이 40년 동안 기자 생활을 하면서 8,000명의 유명한 사람들과 인터뷰를 했답니다. 근데 이분이 인터뷰 끝에 깨달은 것을 기록을 했다가 회고록을 만들었는데요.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에는 스타형이 있고 servant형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이렇게 말합니다. 스타형은 기회만 있으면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데 servant형은 어떻게든 섬기려는 자세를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고, 만약에 사과를 두 개로 쪼갰을 때 가만히 보면요, 탁 쪼갰는데 좀 많이 있는 걸 놔두고 작은 걸 주는 사람들 보면 약간 이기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탁 쪼갰을 때 좀 큰 부분을 다른 사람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유로 구분이 됩니까? 큰 걸 주면 servant형, 작은 걸 주면 스타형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열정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요, 열정, 아주 뜨거운 열정이 있는데 무모한 열정은요, 다른 사람에 전혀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자기 혼자 열정이 있어요. 자기 혼자 열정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냉랭한데 혼자 뜨거워요. 그럼 뭐라 합니까? 무모한 열정. 그것은요, 자신의 욕망의 표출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열정이 누군가를 섬기고 배려하고 누군가를 먼저 생각하는 목적이 있는 열정이라면요, 이 열정은 정말 더 큰 선한 불을 지펴서 지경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삶에 분명한 목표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미와 같은 사람입니까? 거미와 같은 사람입니까? 꿀벌과 같은 사람입니까? 아니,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스타형이십니까? 서번트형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특별하다는 것을 너무 크고 거창하게 보지 마십시오. 무언가 도드라진 것을 맡기셨다라고 한 것을 깨닫는다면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섬기라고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자랑하고 교만하라고 준 것이 아니라 섬기라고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준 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통해서 섬기며 사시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여러분, 우리 인생이 행복해요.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늘샘교회 성도들이 이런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더해가는 그런 성숙한 성도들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이 진짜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목적은 뭐냐면요, 영혼 구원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33절 하반부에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처음 교회가 생겼을 때 이 초대 교회와 21세기 교회를 한번 비교해 봤어요. 무엇이 다를까? 이제 초대 교회에 관한 얘기들을 잘 볼 수 있는 대목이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에 나와 있습니다. 초대 교회가 어떻게 그 교회의 모습을 꾸려갔는가 보시면, 여기 보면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모이기를 힘썼어요. 그리고 사람마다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면 교회 안에서 막 기도가 충만하고 무슨 일을 할 때마다 기적과 표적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또 믿는 사람들이 서로가 함께 통용하고 나누면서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세상 사람들, 교회 밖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2장 47절 있습니까? 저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 자연적 교회 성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 우리 전도합시다 해서 밖에 나가 전도한다고 과연 여러분의 전도를 통해서 몇 사람이 교회에 오겠습니까? 전도는요, 자연스러운 삶의 표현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은혜가 가득해지고요, 우리 삶이 변화되기 시작하면 교회 밖 사람들은요, 변화된 나를 보면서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호감을 가져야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죠. 21세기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비호감이에요. 비호감. 교회가 호감이 안 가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교회를 무시하죠. 가봐야 별것 없는데, 가봐야 볼 거 없으니 점점 더 교회와 멀어지는 거예요. 초대교회와 오늘날의 교회를 잘 비교해 보십시오. 호감과 비호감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늘샘 교회가 호감 있는 교회입니까? 비호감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관심 없으세요? 저는 그 2001년도에 이 팔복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고 지금도 이 김우현 감독의 팔복이라는 다큐멘터리 영화를 생각하고 어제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잠시 그 영화를 봤어요. 이 영화를 볼 때마다 항상 도전을 받고 감동이 있는 것은 이 다큐멘터리 영화의 주인공이 맨발의 성자 최춘선 할아버지라는 거예요. 이제 김우현 감독이 이 할아버지를 취재할 때 이분이 지하철에서 맨발로 막 다니는 그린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이분을 유심히 취재를 하다 보니까 이분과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이 최춘선 할아버지가 어떤 분이냐? 일제시대 때 와세다 대학을 나온 분이에요. 5개 국어를 유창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재산은요, 엄청나게 많은 분이셨어요. 그런데 일본에서 유학을 하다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서 이분이 완전히 삶이 변화됐죠. 그 이후에는 그의 삶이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이분이 얼마나 재밌는지 아십니까? 그 땅이 사람의 것이 될 수 없다고 해서 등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 수천 평의 땅을 다 사회로 다 돌려버리는 이런 일들을 하게 된 거죠. 특별히 이제 맨발로 다니니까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 맨발로 다니는 이유가 뭐냐면 30년 동안 이 분단된 민족의 아픔을 이 차가운 바닥을 밟으면서 몸소 경험하겠다는 거예요. 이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미스 코리아 유관순, 미스터 코리아 안중근.
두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된 마음으로 우리가 미스 코리아와 미스터 코리아가 된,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2001년도 7월 달에 또 그렇게 지하철에서 복음을 전하시다가 조용히 수원역 근처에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여러분, 이분은 맨발의 성자라 불리면서 지금도 복음 전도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롤 모델이 되신 거예요. 어제 항존직 교육을 하면서 교회 5가지 예배, 전도, 교육, 봉사, 교제 얘기를 하는데 어제 선교를 했어요. 전도를 하면서 우리가 이 전도를 왜 하느냐? 여러분, 각 교회들마다 전도를 왜 하는 것 같습니까? 전도의 동기를 겉으로는 화려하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거예요. 우리 이렇게 빈자리가 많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성도를 많이 채워야 하고, 목사도 마찬가지고 당회도 마찬가지. 성도를 많이 채워야 명분이 있으니까. 저도 마찬가지죠. 성도가 없으면 여러분 무슨 명분이 있습니까? 그래서 전도를 해요. 물론 그렇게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전도는요, 수적 성장이 본래 목적이 아니에요. 마태복음 28장에서 예수님께서 당시 마지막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땅끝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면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교회가 해야 될 이 선교, 이 전도는요, 하고 싶어서 하고 하기 싫어서 하지 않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을 고백하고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 복음 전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다니엘 12장 3절 말씀. 우리 다니엘 12장 3절 말씀 뜨겠습니까? 없습니까? 다니엘 12장 3절 말씀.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일, 이것이 바로 복음 전도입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여러분의 그 모든 어떤 모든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복음 전도자의 삶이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하늘나라의 스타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너무 늦게 잠을 자서 토요일날 좀 피곤했는데 슈퍼스타 K6가 끝났습니다. 슈퍼스타가 되는 길이 얼마나 힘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하늘나라의 슈퍼스타가 되시기 바랍니다. 쉽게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늘나라의 슈퍼스타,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옮기는 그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훗날 하늘나라에서 바로 여러분이 슈퍼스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인생에는 분명한 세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웃을 유익하게 하는 것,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들이 잊지 말아야 할 분명한 우리 인생의 목적이에요. 중요한 것은 이런 목적과 의미 있는 여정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축복하신다는 것이죠. 그 인생에게 더 선한 열매들, 더 풍성한 결실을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열매를 맺을 때까지 그렇게 사셔야 돼요. 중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맺을 때까지 끝까지 인내하면서 이 길을 걸어가면 우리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풍성한 결실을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이 땅에서 왜 살아갑니까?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런 올바른 목적을 다시 깨닫고 여러분 삶 가운데 하늘의 기쁨과 복이 엄청나게 더해지고 이 삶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